자, 방탄 멤버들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네, 사진은 5앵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서신 채로 자연스럽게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진 촬영을 시작할 텐데요. 제가 오른쪽 방향부터 중앙, 좌측 방향 순서로 카메라 보신 후 시선을 안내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네, 중앙 쪽으로 정면으로 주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좌측 방향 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 캠페인 슬로건이 담긴 보드를 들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앵글도 마찬가지로 우측 방향부터 가겠습니다. 자, 우측 방향 사진 촬영해 주시죠. 네, 가운데 정면 응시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좌측 방향 응시해 주세요. 네, 새로운 프로젝트를 알리는 만큼 활기차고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미소를 보여주시면 좋겠네요.
가운데 한 번만 더 보실게요.
네, 마지막으로 가운데 한 번만 하고 이 앵글을 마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총장님, 방시혁 대표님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방탄소년단만 한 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밀착이요.
자, 똑같이 오른쪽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네, 정면 촬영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좌측 방향 한번 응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망할 뻔했다. 망할 뻔했어.
네, 이번에는 앵글을 조금 바꿔서 한번 가볼까요? 자, 비행선 모형을 대신 세팅해서 방탄소년단 멤버들께서 비행선 모형을 드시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최근까지 주요 지역에 LOVE MYSELF 메시지와 멤버들의 사진이 담긴 비행선이 전국 곳곳에 출몰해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 자, 가운데 한번 가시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위한 티저 활동이었습니다. 오늘에서야 비밀을 밝힐 수 있어서 저희도 아주 속이 후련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좌측 방향 가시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마지막 가운데 한 번 더 응시하겠습니다. 네, 요번 앵글은 요걸로 종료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촬영하겠습니다. 자, 모형, 폰보드 모두 빼고 방탄소년단 멤버들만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방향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오른쪽 방향 응시해주세요. 자, 가운데 쪽 한번 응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좌측 방향 촬영 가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촬영 세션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사진 기자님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 계세요? 없으시죠? 네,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감사합니다. 자, 많은 관심 감사합니다. 플래시가 엄청났네요. 네, 방탄소년단의 인기를 새삼 체험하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